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여러분, 이 대한민국을 뒤흔들 이 엄청난 소식, 제가 어제 대법원장 사퇴를 요구한 그 음성이 사람이 아니고 에이아이로 합성한 음성이었다라는 소식을 최초로 보도한 이후에 조선일보가 이와 관련해서 두 건이나 기사를 내면서 따라붙었습니다. 그런데 조선일보 기사를 보면 진짜로 얘들이 정치 집단인지 사기 집단인지가 불분명해지는, 그야말로 말도 안 되는 것을 만들어 붙여가지고 일국의 대법원장의 사퇴를 요구했다. 이게 도대체 상식적으로 말이나 되는 일인지. 조선일보는 어제 제가 보도한 것보다 좀 더 디테일하게 보도했는데, 이게 말입니다. 어제 제가 이야기할 때까지만 해도 부승찬 의원, 서영교 의원 면책특권이 있어서 처벌이 불가능하다고 이야기했는데 국민의힘에서 고발할 예정입니다. 국민의힘이 고발할 예정을 또 알아보니까 이게 처벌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면책특권도 그 범위가 있는데 지금 부승찬하고 서영교가 이렇게 한 것은 국회의원의 면책특권의 범위를 확 뛰어넘어가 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쟤들 처벌은 가능한데 다만 시간이 문제죠. 지금 쟤들은 어떻게든 대법원장을 사퇴시키고, 그뿐만입니까? 헌법에서 거, 거부하고 있는, 헌법에서 완전히 안 돼, 안 돼, 안 돼 하면서 말하고 있는 특별재판부를 마음대로 만들려고 하잖아요. 거기에다가 이 대법원장의 사퇴 요구를 끼워 맞춰가지고 하려고 그랬는데, 그것이 여러분 이게 제이의 청담동 술자리라고 하는데, 그래도 제이의 청담동 술자리 그 사기칠 때는 청담동이라는 특정한 장소는 이 특정됐잖아요. 사기를 쳐도 장소는 들이대면서 사기를 쳤는데, 이번에는 장소나 시간도 특정하지 않고 그냥 에이아이로 음성을 조작하거나 변조해가지고 장난을 쳤다. 이거는, 이거는 좌파 우파 문제가 아닙니다. 혹시 제 영상을 우파가 아닌 분들이 들으신다 하더라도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제일 먼저 이 조선일보 보도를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제하고 조금 방향은 다르지만 같은 그건데, 조희대 대법원장과 한덕수 전 총리 등의 비밀 회동설을 처음으로 제기한 유튜브는 열린공감티비 측입니다. 그런데 이 열린공감티비 어제 제가 보여드렸죠. 이 열린공감티비 바로 이 경고라고 미리 사전에 해당 음성은 에이아이로 제작된 것으로 특정 인물이 실제 녹음한 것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라고 자기네들도 이것을 에이아이로 만들었다라고 했는데 서영교는 이것을 그냥 알면서 국회에 틀어버렸죠. 왜냐? 국회가 면책특권이 보장되니까 아무거나 다 해도 되는 줄 알았는데 거짓말을 알고도 이게 가짜임을 알면서도 국회에서 이 발언했다면 그것은 면책특권의 범위를 뛰어넘어 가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제 그 열린공감티비 측이 녹취 속의 제보는 전원이고, 전원이라는 말은 전해들은 말이고, 그런데 뒤에 나오는 게 더 웃깁니다. 사실 여부가 확인된 것은 아니다. 그러면 전원인데 사실 여부는 모르겠다 이겁니다. 열린공감티비가 어떤 매체냐, 이런 식으로 그냥 내질러 보는 매체라는 것이 이번에 드러난 거죠. 그러면서 이 엉터리 유튜브 주장을 근거로 해가지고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퇴와 탄핵을 주장해온 민주당에서도 민주당에서도 의원 개인의 의견일 뿐 정확한 정보는 아니다라고 했다라고 조선일보가 워딩을 딱 정확하게 그러죠. 그러면 의원 개인의 의견일 뿐 하면 이게 어디 누구누구 들어갑니까? 제일 먼저 서영교 들어가고, 그죠? 그 다음에 국회 본회의장에서 다시 몇 개월 지나가지고 오월달 사건을 구월달에 터뜨린 부승찬 들어가고, 이 부승찬의 말을 받아가지고 확대시킨 정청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추미애 들어가고 전희 들어가고 박지원 들어가고 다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걔들이 전부 다 오리발 낼 준비를 미리 하면서 건드렸어요. 사실이라면 if, 만약 사실이라면, 정청래는 아예 만약 사실이라면 만약까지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가정문이죠. 그러니까 가정문 가지고 처벌은 못한다. 요거 가지고 빠져나가려고 했던 모양인데 근본은 다 싹 거짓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민주당 측에서도 의원 개인의 의견일 뿐 정확한 정보는 아니다라는 점에서 라고 말했다는 점에서 이 책임지는 사람은 개인으로 딱 좁혀지는 거예요. 민주당으로 확대되는 게 아니고. 그러면서 유튜브 정천수라는 사람이 나온다고 하는데, 정천수라는 사람이 지난 오월 십일 날 오월 십일 날 열린공감티비 방송에서 취재 첩보원이라는 사람의 제보라면서 음성을 공개했는데, 그 음성 속 인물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에이아이 이 조작이 어떻게 됐냐면은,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러면은 자, 정천수가 있다 칩시다. 그러면 이 제보자라는 사람도 이야기를 들었는데 하면은 정천수 말고 이 제보자도 또 전원이죠. 남의 이야기 들은 거죠. 그러면 이 그 다음 실체, 실체는 없는 거요. 없는 거. 자, 그러면 보세요.
저, 저기 이게 전원일 뿐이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사월 사일 윤석열 탄핵 선고가 끝나고 조희대, 정상명, 김충식, 한덕수 등 네 명이 만나서 점심을 먹었다. 그런데 여기에는 사월 사일은 탄핵 선고 날짜고 점심을 언제 어디서 먹었는지도 없어. 시간, 장소. 자, 우리가 수사를 하거나 기사를 쓸 때 가장 중요한 게 오 더블유 일 에이치 육하원칙 아닙니까? 육하원칙 제일 먼저 뭐가 나옵니까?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잖아요. 그럼 언제 어디서가 빠져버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보세요. 그 자리에서 이재명 사건 대법원에 올라오면 알아서 처리한다라는 이야기를 했다라고 전원이고, 여기 전하는 사람도 또 전원이고, 그 다음에 자기네가 미리 이 경고문을 달았어. 에이아이 합성 음성이라고. 그러면은 이게 민주당이 이걸 가지고 와장창 떠들어댔잖아요. 그리고 이 오월 십일 열린공감티비가 방송하고 나서 나흘 뒤에 오월 십사일 날 서영교가 국회에서 이 녹취를 틉니다. 그러면 분명히 서영교가 이 녹취를 틀 때, 에이아이 음성 녹취를 틀 때 분명히 여기 나온단 말이지. 해당 음성은 에이아이로 제작된 것으로 특정 인물이 실제로 녹음한 것은 아님이 알려드립니다. 그러면은 서영교는 분명히 이것을 알 수밖에 없었죠. 그렇잖아요. 이렇게 경고가 딱 나와 있었단 말이지. 그러면서 이 그 당시 오월 십사일 날 이걸 국회에서 이걸 튼 거야. 여기 이 자리가 무슨 자리냐면은 튼 자리가 민주당이 밀어붙인 법사위원회의 조희대 정치개입 의혹 진상규명 청문회 자리에서 이 가짜를 틀어버린 거야. 그러자 이 자리에 나왔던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이 뭐라 그랬냐 하면은 하늘이 두 쪽이 나도 대법원장님은 그럴 분이 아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 하늘이 두 쪽가리가 나도 대법원장님은 그럴 분이 아니다라고 말을 했는데, 그러고 나서 이게 한동안 싹 사그러들었던 거야. 없어졌던 거야. 오월 십사일 날 국회에서 하고 나서 없어진 거야. 그랬는데 부승찬이가 최근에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퇴를 압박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것을 다시 꺼내듭니다. 부승찬은 구월 십육일 날, 그러니까 오늘 구월 십구일이니까 사흘 전에, 자 오월 십사일 날 틀었던 거 다 이제 지나갔어. 그걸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사 개월이나 지나가지고 구월 십육일 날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제보를 접했다 하면서 이걸 또 이야기한 거야. 그러면 부승찬도 이 제보를 접했다는 것이 이건데, 그러면 부승찬도 이, 이것이 가짜라는 것을 알면서 에이아이로 합성했다는 것을 알면서 이걸 또 국회 본회의에서 꺼냈죠. 그러자 조희대 대법원장이 그 다음 순서가 조희대 대법원장 나오죠. 그런 만남도 없었고 논의도 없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언제 어디서도 모르고 장소도 없고, 차라리 아까도 말했지만 제, 이 청담동 술자리 사기 사건 칠 때 거짓말 할 때는 날짜나 청담동이라는 장소라도 대면서 사기를 쳤잖아요. 거짓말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장, 날짜도 없고 장소도 없어. 어디서 누가 어떻게 뭐 만난 누가 만났다는 있어. 근데 날짜도 없고 장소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또 이걸 뒤집어 보려고 하는 시도가 또 시작되는 거야. 그러자 열린공감티비의 정모 씨라고 있는 모양이야. 이 사람이 조선일보가 통화를 했어. 조선일보가 토, 조선일보 통화하면서 그 제보자의 이야기가 자기가 누군가에게 들었다는 전언이고 직접 목격한 것이 아니니까 확인이 안 된다라고, 확인이 안 된다라고 다시 또 리바를 내미는 거야. 자, 이게 정말 기가 막혀서 말도 안 나오는 거야, 여기 이게. 그러니까 확인이 안 된다 하면서 전날 유튜브에 나와서도, 이때 전날은 구월 십칠일이에요. 영화나 드라마도 허구란 점을 미리 밝히지 않느냐. 그리고 영화나 드라마처럼 이게 가짜다, 거짓말이다, 허구다는 것을 미리 밝혔다 이거지. 자기네들은 미리 밝혔기 때문에 미리 밝히고 방송한 경우는 허구라고 미리 밝혔잖아. 그러면 이거는 죄를 물을 수가 없어. 그리고 열린공감티비는 죄를 물을 수가 없는 이상한 형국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설일 수밖에 없다라고 저, 이, 이 정모 씨가 열린공감티비가 이야기하니까 설일 수밖에 없다. 확인되지 않는 사안이고 설일, 설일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건 뭐야? 확인할 수 없는, 확인되지 않는 사안이고 설일 수밖에 없다. 설. 그러면 완전히 찌라시죠. 그러면서 이 영상에 분명히 나오지 않냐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이걸 확대해 보니까 바로 해당 음성은 에이아이로 제작된 것으로, 그러니까 이게 바로 자기가 열린공감이 이야기하는 허구라는 것을 자기네들이 미리 밝혔다 이거지. 그러면 허구라는 것을 알면서 그걸 갖다가 국회에서 틀고 본회에서 이야기하고, 이놈들 뭐하는 놈들이야? 자, 거기서 이 정모 씨라는 사람이 십팔 일 날 저녁 유튜브에서 제보자의 해당 녹취는 또 에이아이가 아니라고 또 이야기를 해. 여기 에이아이라고 지금 이야기해놓고 에이아이 합성 음성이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런데 여기에서 뉴탐사티비라는 것이 또 있나 보. 제가 그 참 그쪽 계통 잘 몰라가지고 뉴탐사티비는 처음 듣는데, 얘가 이 열린공감티비가 짜개지면서 따로 나간 데 같아요. 그런데 뉴탐사티비의 박대용 씨는 인터넷 매체에다가 이런 글을 올렸다고 해요. 이 제보자 음성은 음성 변조를 두 번 해서 모르게 했을 뿐 정천수 씨의 음성으로 보인다라고 주장했다. 보인다, 보인다라고 하면은 이거 또 법적으로 면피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자, 이 박, 박모 씨는, 아, 박대용 씨는 열린 공감티비에서 정모 씨하고 같이 일하다가 지금 결별한 상태라고 해요. 그런데 음성으로 보인다라고, 이거는 완전히 엉터리잖아. 그런 상황에서 가장 먼저 이 회동설을 주장했던 녹취를 턴 서영교는 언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회동 여부가 정확하지는 않지만 충분히 믿을 만한 제보라고 합니다. 정확하지 않다는 것은 또 인정해. 그러면서 김어준의 이 개털 유튜브에 나가가지고 조희대 대법원장과 관련된 주장을 계속 지껄이는 거야. 그러니까 열린공감티비 있고 개털이 있고, 개털 유튜브에 나가서는 또 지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또 하는 거야. 요거 다 법에 걸립니다. 자, 보, 보세요. 개털 유튜브에 나가지고 첫 제보는 어떤 의원이 어떤 의원이라고 특정을 안 해 또. 하면은 또 그쪽도 걸리니까. 그러니까 어떤 의원이 조희대가 윤석열에게 이재명은 대선 후보 되는 일이 없을 것이라고 하고 대법원장이 된, 된 것이라고 전해줬다고 한다. 저 어떤 의원이 다른 사람 말을 하나 둘 세 단계. 그런데 그 다른 사람 말도 이야기 안 해. 누군지 말 안 해. 어떤 의원도 말 안 해. 그냥 다 만들어낸 거 아니냐. 그러면서 그 국민의힘에서는 민주당이 아무런 증거도 없는 유튜브의 음모론에 놀아났다면서 이 서영교가 부승찬을 고발키로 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고발한대요. 그러면서 청담동 술자리 때와 같은 방식인데, 술자리 공작이죠. 공작 때와 같은 방식인데 그때는 장소라도 특정했지. 이번 건은 도대체 어떤 팩트도 없다. 자, 그런데 정청래는 또 뭐라 그러냐. 정청래는 더 한 발 더 나가 더 웃깁니다. 이 사람들이 진짜 사람인지 몰라요. 자, 근거는 없지만 그죠.
억울하시면 특검에 당당해서 출석해서 조사받고 본인이 결백하다는 것을 밝히시면 된다. 이런 가짜를 가지고 특검에서는 뭐라 그랬습니까? 이거는 수사 안 한다 그랬죠. 특검에서 봐도 이거는 안 되는 거야, 수사거리가. 그러니까 이게 전부 가짜라는 게 들통났는데도 정청래는 억울하면 특검과 수사받고 결백한 걸 밝히면 되지 않냐? 여러분이 만약에 당사자라면 이걸 어떻게 해석하시겠습니까? 아무런 죄도 없는데 경찰서 오리가리 하면 여러분은 기분 좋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또 추미애는 페이스북에다가 조희대 대법원장은 모호한 화법 뒤에 숨지 말고 수사를 받아야 된다 이래요. 그러면은 언제도 모르고 어디서도 모르고 에이아이 합성 음성 이 가짜를 뉴스를 가지고 그걸 갖다가 수사받아야 됩니까? 민주당에서는 당 차원은 아니라고 또 이야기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어떤 전현희 최고위원은 조희대 의혹은 당이 대응할 문제가 아니다. 김현정 원내대표도 특검 수사나 국정조사, 탄핵 등은 이를 주장하는 의원들의 방법론적인 것이지 당론으로 결정돼 추진하는 것은 아니다. 이러면 민주당 입장, 공식 입장은 또 아니래. 민주당 공식 입장은 아닌데 개별 국회의원이 떠들어가 그래 된 거니까 민주당 차원에서는 모르겠다 이겁니다. 당대표까지 포함해서 모르겠다 입을 닦아보는 거야. 그러면은 자 보세요. 지금까지 제가 이야기해드린 것을 여러분 볼 때 여러분 느낌이 어떻습니까? 기가 막히죠. 여기에서 국민의힘, 제가 이걸 제일 처음 밝힌 게 누구가 가지고 밝혔습니까? 그 전, 전했습니까? 국민의힘 박민영 대변인이 이걸 꺼냈죠. 그래서 제가 박민영 대변인한테 정말 고맙다는 표현까지 했잖아요. 진짜로 모를 뻔했었지 않습니까? 유튜브 발 에이아이 음성을, 에이아이 음성을 제보자 녹취록이라고 들고 와서 대법원장 사퇴까지 요구했냐? 막장도 이런 막장이 없다라고 했는데 이거 또 천하람, 천하람이가 나서가지고 여당 국회의원들이 또 한 번 음모론 확성기 역할이나 하면서 청담동 첼리스트 시즌투를 찍고 있다. 유튜브가 에이아이 목소리로 만든 음성 파일에 흥분해가지고 아무런 증거도 없는 음모론을 떠들어대면서 사법부를 공격하는 꼴이 우스운 것을 넘어서 기괴하다. 개혁신당 이기인 사무총장은 이쯤 되면 민주당 스스로 밝혀야 된다. 최초 접보, 어, 최초 제보한 첩보원의 출처와 근거가 뭐냐? 그리고 해당 녹취록이 에이아이로 재현하고 음성을 변조하고 편집을 하는 등 인위적인 가공을 거친 것임을 사전에 확인 또는 인지했는지 아닌지 밝히라 라고 이기인 사무총장 이야기합니다. 박민영 국민의힘 의원, 이제 박민영 의원이 이야기한 거는 제가 전해드린 바와 같고, 자, 지금 이게 이렇게까지 상황이 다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거 말이죠. 이거 이대로 가다가는 대한민국이 제대로 유지가 될 수 있을런지 완전히 대국민 사기공화국, 거짓말 왕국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이런 짓까지 할 수가 있느냐. 자, 여기서 법적 처벌 근거를 보겠습니다. 연합뉴스 이천이십일 년도 기사입니다. 지금부터 약 오 년 전에, 사 년 전의 기사입니다. 대법원은 이천칠 년 발언 내용이 명백, 발언 내용이 명백히 허위임을 알면서도 이를 적시해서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경우는 면책특권이 될 수 없다는 새로운 판례로 면책특권의 한계를 명확히 했다. 이 판례가 이천칠 년 판례예요. 그러면서도 허위라는 점을 인식하지 못했다면 다소 근거가 부족하거나 진위를 제대로 확인하지 않았더라도 면책특권의 대상이 된다라고 아리까리하게 판결을 했어요. 그런데 이 판례가 뭡니까? 알면서 했냐 모르고 했냐 이거예요. 알면서 했을 경우는 백 퍼센트 된다 이거죠. 그런데 열린공감티비 주의사항에 미리 나와 있어. 경고하고 이것은 에이아이로 합성한 음성이다. 그러면 틀림없이 알면서도 발언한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면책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국민의힘은 이걸 사법처리하겠다는 겁니다. 야, 그런데 이 사법처리를 한다고 해도 말입니다. 수사권이 몽땅 경찰로 넘어가가지고 검찰을 통해서 수사해야 되는 걸 사법부가 수사를 한, 아, 그 경찰이 수사를 한다. 이거 제대로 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말입니다. 너무너무 희한하고 억울하고 완전히 말이 안 되는 상황이 막 발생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갑시다. 일요일 오후 두 시 동대구역으로 갑시다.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갑시다. 어떻게 이런 대한민국을 용납할 수가 있겠습니까? 거기다가 이재명이 직접 대법원장 사퇴를 압박했죠. 그것이 이것하고 무관합니까? 그래서 이재명은 빼도 박도 못하게 완전히 탄핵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법적으로 정확하게. 국민의힘에서 법적 검토까지 착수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재명 재판 재개도 압박해야 되겠죠. 재판 재개 왜 안, 왜 안 합니까? 자, 그래서 외칩시다. 가자. 일요일 오후 두 시 동대구 역으로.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